탈모 있는 분은 탈모약 많이 드시잖아요. 탈모약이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피나스테리드 성분, 두타스테리드 성분, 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는 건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거고요. 이 두 가지 성분들 중에서도 우리가 흔히 오리지널 약이랑 카피약, generic이라고 하는 카피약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오리지널이 뭐고 카피약, generic이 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고요. 그 두 개 가지고 있는 장단점이 뭐가 있을지, 차이가 있는지 오늘 좀 간단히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그 오리지널과 generic은 실제로 이제 우리 신약을 개발할 때 아주 많은 그 비용과 시간과 어떤 자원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요. 보통 이제 신약이 개발되고 나면 국제적으로 이 약에 대해서 특허권을 인정을 해줍니다. 그래서 처음에 개발한 회사에서 이 약을 독점적으로 판매 공급을 할 수 있게 연구비를 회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이런 그 특허법이 있는데요. 이런 특허 기간이 만료가 되고 나면 그 이후에는 이 약이 가진 포뮬러가 일반에 공개가 되게 됩니다. 그렇게 해서 공개가 되면 그 포뮬러를 가지고 어느 누구라도 똑같은 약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이제 완전히 특허가 만료되고 나서 일반에 공개되어 있는 포뮬러를 가지고 만들어진 약을 우리가 흔히 말하는 generic, 카피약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실제로는 동일한 성분, 동일한 그 공식을 가지고 만들어졌기 때문에 완전히 똑같은 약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 이 약이 나타내는 효능이나 효과 면에 대해서도 차이는 없이 봐도 됩니다. 그 사람들이 오리지널 약을 조금 더 선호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오리지널 약은 아무래도 오래전에 만들어져서 오랜 기간 10년 이상의 임상 그 경험을 가지고 있고 임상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. 어떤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라든지 효과 효능에 대해서 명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약을 복용할 수 있는 거고요. generic 같은 경우에는 같은 공식으로 만들어져 있다곤 하지만 이 약을 직접 만들어서 수십 년간의 이 약에 대한 부작용이라든지 환자에 대해서 효능 효과라든지 임상 결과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드뭅니다. 조금 더 이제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요즘에는 이미 그 특허가 만료된 지 워낙에 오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요. 지금은 generic을 만드는 회사에서도 대부분 그 개별적인 임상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오리지널 약과 거의 이제 근사한 신뢰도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약을 주로 처방을 하는 편인데요. 우리가 비용적인 부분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 약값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오리지널보다도 좀 그 국내 임상이 잘 돼 있고 신뢰도가 높은 국내 제약회사의 generic을 드시는 것도 저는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한 가지 여기서 주의를 하셔야 될 게요. 최근에 보면 우리 그 인터넷에서 그 제3세계 국가의 약을 불법적으로 판매하시고 유통하시고 그렇게 구입해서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. 중간에서 이제 조금 이제 개인적인 이익을 편취하기 위해서 가짜 약을 만들어 판다든지, 아니면 유통기한이 지나서 폐기될 약들을 다시 이제 재포장해서 판다든지, 이런 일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 환자들에게는 가급적이면 불법 유통되는 약보다는 근처 가까운 병원으로 가셔가지고 직접 처방을 받으셔서 가장 저렴하고 믿을 수 있는 제네릭을 드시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. 정확한 진단을 받고요. 그에 맞는 적절한 약을 처방받아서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